네, 헥토파이낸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오늘 1월 27일 화요일이고요. 이제 오후 3시가 지나서 이제 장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 이렇게 바로 영상 켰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춥죠, 여러분. 일교차 정말 큰데요. 여러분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2026년 정말 새해 수익과 건강 모두 챙겨가시는 따뜻하고 풍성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김프로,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헥토파이낸셜 주주님들 어제 정말 짜릿하셨죠, 여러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상한가 29.99% 찍으면서 24,000원대를 뚫어버렸고요. 장중 한때 최고가 25,350원까지 터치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현재가 보니까 자, 23,700원 부근에서 마이너스 1%대에서 양봉과 음봉을 왔다 갔다 아주 숨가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제 상한가 갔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문자로 김프로님 이거 고점 찍고 내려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걱정하고 불안해하시면서 물어보신 분들 정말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리느냐 좀 늦었는데요, 여러분. 자, 여러분 궁금하신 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제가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끙끙 앓지 마시고요. 걱정되시는 것, 그리고 어디에 물려 계신지 가격대까지 말씀해 주시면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헥토파이낸셜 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 어느 종목에도 마찬가지니까요. 제가 매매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번호로 질문 주세요. 제가 최대한 실시간으로 답변 드릴게요. 자, 여러분 헥토파이낸셜 걱정 많으실 텐데, 자, 저 김프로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절대로 섣부른 매도 타이밍 이번 주 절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흔들림은 개미들 털어내기 위한 세력의 아주 전형적인 속임수예요. 그러니까요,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여러분 2026년 정말 큰 선물이 바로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2차, 3차 슈팅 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폭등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자, 지금까지의 수익 다시 한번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반등 추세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저와 함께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하셔야지, 지금 겁먹고 내리시면 나중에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십니다. 저와 함께 이번 주 고수익 한번 챙겨보시자고요. 그럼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2671-0355. 자, 이 번호로요. 저 김프로가 지금까지 헥토파이낸셜 주주님들 수익 챙겨드렸고 당장 이번 주 고수익 슈팅 기회까지도 챙겨드리려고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저 김프로를 위해서 응원 문자 메시지, 자, 헥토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헥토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럼 저도 더욱더 힘내서요. 이번 주 정말 고수익 제대로 안겨드리기 위해 타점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응원 문자 받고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왜 헥토파이낸셜이 왜 이렇게 뜨거운지 그 이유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최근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테이블 코인, 자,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완전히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어르신들 코인하면 머리 아프시죠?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지금 헥토파이낸셜의 모회사인 헥토이노베이션이 다가오는 2월 9일 날 기관 투자자들 대상으로요, 기업 설명회를 엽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 사업 전략을 최초로 공개한다는 겁니다. 이 기대감 때문에 지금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주식시장에서 제일 좋아하는 재료가 바로 여러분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자, 2월 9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았죠. 이 말은 즉 재료가 아직 소멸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세력들은 이 기대감을 이용해서 완전히 주가를 흔들 겁니다. 흔들면서 올릴 거예요. 게다가요, 헥토파이낸셜은 이미 국내에서 내놓으라는 결제 인프라를 갖춘 기업이에요. 여기에 블록체인 기술까지 더해서 새로운 결제 생태계를 만든다고 하니까요, 시장이 지금 완전히 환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앞으로 완전 밀어 올립니다. 완전히 폭발할 거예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저와 함께 이 기회 잡아가셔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정보성과 타이밍, 정보성과 타이밍의 싸움이다라고. 자, 2월 9일 발표가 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뉴스가 다 터지고 나면 그때는 재료가 소멸돼서 주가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준비해야 된다? 바로 오늘, 이번 주에요. 이번 주 기대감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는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타이밍 놓치면 수익 못 가져가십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 김프로가 지금까지 수익 챙겨드렸던 것처럼 저 김프로와 함께 미리 준비를 하셨다가 슈팅이 오는 그 타이밍에 우리는 준비가 아니라 대응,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시던 진짜 수익, 바로 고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세력의 등에 올라타야지 파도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수익을 챙겨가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 결정적인 매도 타이밍, 그리고 혹시라도 눌렸을 때 다시 잡아야 하는 재진입 타이밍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주가가 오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최고점에서 탈출하는 게 목적입니다. 제가 이번 주 청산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이 고수익 기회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보시자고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267-0355. 자, 위에 번호로 간단합니다. 헥토, 헥토라고 단 두 글자만 저에게 핸드폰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 헥토라고 간단히 두 글자만 쉽잖아요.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오늘 저녁부터 그리고 내일 장 시작과 동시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헥토 파이낸셜의 대응 전략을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 overshooting 가운데 고수익 타점까지 준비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헥토, 헥토라고 바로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저 김프로 처음 보신 분들은 문자 보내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네, 알고 있어요. 그런데요, 돈 드는 건 아니고요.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어디 가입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헥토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 또한 문자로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짚어서 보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헥토, 헥토라고 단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늦지 않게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헥토파이낸셜 차트를 다시 보면서 세력의 속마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요, 헥토파이낸셜의 일봉 차트예요.
자, 어제 26일 거래량 보시면 무려 무려 1000만 주가 넘었습니다. 1000만 주가 넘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 세웠고요. 이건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는 그림이에요. 확실히 지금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증거죠. 그리고 오늘 보시면 차트 보세요. 윗꼬리를 달리면서 십자형 캔들 도지 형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바로 숨고르기입니다. 숨고르기. 자, 지난주부터 너무 급하게 올라왔으니까 잠시 쉬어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중요한 건 수급이에요. 수급표 한번 보시면, 자, 어제랑 그전 금요일에 외국인, 자, 기관들 완전 쌍끌이 매수를 했습니다. 폭풍 순매수 들어왔어요. 특히 23일에 기관이 34만 주, 어제는 20만 주 넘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약간 소폭 매도를 했습니다. 약 2만 주, 3만 주 정도 팔고 있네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제와 그저께 수십만 주를 샀는데요. 오늘 고작 2, 3만 주 팔고 나간다? 이건 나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개미들 겁줘서 물량을 뺏으려는 페이크입니다. 속임수예요, 여러분. 많이 속아보셨죠? 이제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차트상 이평선들 정배열로 완전히 쫙 펼쳐지면서 상승 추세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RSI 지표도 보시면 지금 과매수 구간 들어와 있지만 급등주에서는 이 구간에서 오히려 더 강력한 시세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이번 주 overshooting 나올 수밖에 없고요. 폭등 랠리에 진입해서 다음 주까지 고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종합적으로 헥토파이낸셜 차트, 재료, 수급은요, 오직 헥토파이낸셜의 추가 상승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번 주 overshooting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오늘의 이 눌림목이요, 이 마이너스 1%대의 행보는 겁먹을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겁먹을 자리가 아니라 바로 기회의 자리예요. 세력들은 지금 개인들 지쳐서 떨어져 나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량 털리면 정말 억울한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오르겠지 하고 감으로 투자하시면 안 돼요. 정확한 지지 라인이 어딘지, 세력이 어디까지 흔들고 다시 쏠 것인지 정확한 타점을 알아야 여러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매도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저 김프로와 함께 정보와 타점을 바탕으로 이 수익을 수익으로 끝내지 마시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당장 오늘부터 준비하셔야 된다고요. 지금 벌써 화요일도 지나갔습니다. 저와 함께 준비하셔야 이번 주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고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1671-0355. 자, 위에 번호로 간단하죠? 헥토, 헥토라고 단 두 글자만 지금 보내주세요. 당연히 내일 가면 늦고요. 당장 오늘부터 준비하셔서 내일 아침장 시작과 동시에 실시간 대응하셔야 이번 주 슈팅 기회까지 계속해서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 주까지 슈팅 랠리 이어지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당장 오늘부터 준비하셔서 고수익 제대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헥토라고 늦지 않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늦게 보신 분들은 밤늦게라도 보내주세요. 새벽에라도 보내주세요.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 타점 반드시 받으셔서 저와 함께 준비하셔야 되니까요. 최대한 최대한 영상 보는 대로 빨리 보내주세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전략을 한번 세워봐야겠죠. 여러분이 만약 공격적인 투자자시라면 오늘처럼 살짝 눌러줄 때 지금 23,000원 중반 지지라인을 활용해서 분할로 진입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반대로 안정적인 투자자시라면 오늘 종가가 어디서 끝나는지 확인하고 이 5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는 것을 확인한 뒤에 내일 시초가에 진입하는 확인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 두 가지 상황 모두 저에게 실시간 대응 타점 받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냥 마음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타점 받고 들어가세요. 여러분, 주식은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요. 세력들은 주가를 흔들면서 여러분의 멘탈을 공격할 겁니다. 당장 오늘 내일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 우리는 스마트하게 파도가 칠 때 서핑하듯이 자, 파동 매매를 해야 합니다. 올라갈 때 적당히 차익 실현하고 눌러줄 때 다시 잡아서 수익을 3배에서 5배까지 불립니다. 여러분, 이 파동 매매 저 김프로 제일 잘하는 거 아시죠? 제 주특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을 만난 지 벌써 2달 가까이 됐는데요. 지금까지 수익 안겨드렸던 것처럼 헥토파이낸셜 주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파동 매매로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수익 안겨드렸잖아요. 저 김프로 한번 더 믿어보시고 저의 손을 잡으셔야 이번 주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헥토, 헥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헥토파이낸셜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라 먹을 수 있도록 반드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헥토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저와 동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보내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선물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한 대형 세력주인데요. 자, 바이오주예요. 바이오주. 바닥에서 무려 3년 넘게 매집이 끝났습니다. 다음 주면 마찬가지로 폭등 임박했습니다. 욕심내서 뭐 1000% 간다? 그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허황된 꿈 안 꾸고요. 저는 단순히 안전하게 딱 챙겨서 나올 수 있는 정말 확실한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 선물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어떻게 하시냐? 바로 헥토 선물, 헥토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더 추가해서 네 글자, 네 글자 헥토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헥토 파이낸셜의 대응 전략과 실시간 매매 타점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선물까지 아낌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재료를 공짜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헥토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우연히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가 저 김프로를 만나게 되신 건 여러분 투자 인생에서 정말 큰 기회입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혼자 살아남기 어려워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헥토 선물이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저 김프로와 2026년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실시간 문자 확인하고 답변 드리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